엔젤트리는 미국 교회에서 시작한 운동으로 담장 안에 계신 부모님들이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여 직접 써준 카드와 프리즌 리바이벌 발렌티어 분들이 준비해드리는 선물을 담장 밖의 자녀들에게 전달해드리는 운동입니다. 아래 카드의 이름은 가명으로 바꾸었습니다. 많은 분들의 참여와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태양 태희에게 아들, 딸, 아버지야, 잘들 지내고 있지? 우리 애기는 영어학원 잘 다니고 태권도도 열심히 하고 있는 거지? 엄마 말 잘 듣고 언니 오빠 말도 잘 듣고 있어. 아버지랑 놀러도 가고 갖고 싶은 것도 사줘야 하는데 지금은 못 가니까 태희가 하고 싶은 거랑 생각해놔. 아버지가 가서 다 해줄게. 아들은 운동 열심히 하고 보강도 잘하고 감독님, 코치님 말 잘 듣고 레슨도 가면 힘들어도 참고 끝까지 열심히 해야 한다. 엄마, 할머니 힘들게 하지 말고 누나, 동생 잘 보살펴주고 알겠지? 아버지 갈 때까지 걱정 안 하게 아들이 잘하고 있어야 해. 아들하고 캐치도 하고 배팅장도 가고 아들 시합도 보러 가야 하는데 미안해. 최대한 빨리 갈 테니까 아버지 없어도 기죽지 말고 씩씩하게 행동해야 한다. 크리스마스 즐겁게들 보내고 밥 잘 먹고 있어. 또 편지할게. 사랑한다. 아버지가.
우리나라의 모든 구치소와 교도소에 하나님의 말씀의 물결이 넘치는 날이 속히 오게 될 것을 믿는다.